사사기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 믿음의 전수 문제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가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가 뒤에 생존하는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으매
무리가 그의 기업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에 보면은 보김이라고 하는 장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단 큰 배경으로 보김이 어딘가라고 하는 면에 있어서는 보김이라고 하는 그 단어와 똑같은 어근을 가진 그 장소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굿입니다. 바굿과 보, 보김, 잘 보면은 앞에 글자만 좀 비슷한데요. 비읍, 기읍 이래갖고 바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요. 바카라는 말이 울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어, 여기에서도 부르짖다, 울다라고 하는 뜻의 그 단어로 보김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보김, 바굿은 한마디로 미스바를 이야기합니다. 베델 근처에 있는 미스바인데요. 그래서 어, 우리 히브리 성경에서는 보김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어, 칠십인경이라고 번역을 하는 성경에서는 이 보김을 못 알아들을까봐 베델의 보김이라고 하는 말로써 어, 사본에서는 그렇게 해놓은 것들을 보면은 분명히 베델 근처에 있는 미스바의 가능성이 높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미스바는 정말 통곡이 많았던 장소예요. 이 장소가 맨 처음에 언급된 것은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다라고 이름을 표시하면서 창세기 삼십오 장 팔 절에 리브가라고 하는 드보라가 죽었다. 이 사람은 누구냐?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인데 어, 야곱을 어, 멀리 있는 밧단 아람까지 갔을 동안 이십 년가량을 돌보아 주었던 그런 여인이었는데 그 여인이 죽자 그를 묻고서 그것을 통곡의 상수리 나무라고 하는 이 울음, 울음 부르짖음의 상수리 나무라는 알론 바굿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이것이 어, 이 사사기에서는 보김이라는 말로 나오고 또 이곳에 사무엘상 칠 장 육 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부르짖는 자리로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미스바 성회죠. 미스바 성회에서 여기서 미스바에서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물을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먼저 어, 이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면서 회개했던 장소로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우리 사사기 이십 장에서도 미스바 앞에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또 부르짖는 사건들로 나온 거 보면은 이 알론 바굿이라고 하는 장소, 보김이라는 장소, 미스바라는 장소는 어, 우는 장소요, 또 어떻게 보면 회개하는 장소요, 하나님께 어, 자기네 안타까움을 부르짖는 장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는 전통적인 자리라 할 수 있고요. 이곳에 사실은 예레미야서 사십 장에 보면은 이 미스바가 예루살렘이 멸망한 다음에 어, 미스바로 가갖고 거기에서 함께 머물렀던, 어떻게 보면 망국의 한을 어, 잠시나마 어, 달랬던 장소가 알론 바굿 보김이라고 하는 미스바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자, 오늘 그런 장소에 여호와의 사자가 올라왔습니다. 길갈이라고 하는 것은 이 보김은 해발 한 구백 미터, 뭐 천 미터에 가까운 장소고요. 이 길갈은 여리고 옆이니까요. 예, 해발 마이너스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예, 올라왔다고 하면 천 미터 정도를 올라온 거죠. 예, 어떻게 올라온 겁니까? 이미 정복을 다 끝냈어요. 여기가 아이성, 베델 다 정복이 다 끝났기 때문에 베델 근처에 있던 보김으로 올라왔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라올 때 여호와의 사자가 거기서 함께 올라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약속한 것을 이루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언약을 변치 않겠다고 약속을 했지만 문제는 뭐였습니까?
인간이 문제였죠. 이스라엘 백성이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는 너희들을 이 땅에 오게 하였고 그리고 내 언약을 끝까지 지키려고 했는데 너희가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너희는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 그리하였느냐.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징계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순종이라고 하는 축복을 버리고 그들이 어떻게 보면 이 달콤함이라고 하는, 향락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타협이라고 하는 그 부분들에 달려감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어떤 결과를 가지게 됐습니까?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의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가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쫓아내지 않은 그 사람들이 가시 같은 역할을, 찌르는 가시 같은 역할을 할 것이며 너희 그들이 섬기는 신들이 결국은 너희들이 올무가 될 것이다. 너희들이 결국은 그것 때문에 쓰러지는 결과들을 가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으로 얻는 유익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것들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지키시는 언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왜 안 지킵니까? 세상의 풍요에, 이 유혹에 벗어나지 못해서 그 풍요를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결국 실패를 겪게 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에게 가끔 아프게 하는 것들, 때로는 우리가 넘어지는 것들, 그 큰 원인이 바로 여기 일, 이, 삼 절 안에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혹시 주님 앞에서 옆구리가 가시에 될, 가시가 될 만한 불순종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는가. 그래서 어떤 사람도 완벽한 사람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언제나 가시가 있게 되고 올무가 있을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우리가 이 부분들을 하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각이 되냐면 이게 율법에 의하면 구원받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일하는 방식, 뭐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하다 보면은 거의 그야말로 할 게 하나도 없는, 그렇게 찾아가는 사람이 있고요. 이 선으로 악을 일하려고 선한 것을 쫓아가다 보면 어느새 내가, 내가 안 좋은 습관들이 없어져 있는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저도 그런 삶들을 아마 살아왔던 것 같아요. 저도 목회하기 전에 아, 이걸 어떻게 하냐, 내가 끊어야 될 것들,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정말 부족한 것들이 너무 많았는데 지금도 제가 이거 하지 말아야지 저기 하지 말아야지 한다면은 저는 아무것도 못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 성경에서 신약에 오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또 보여주신 말씀이 뭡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해서 그의 나라와 의를 따라가다 보니까 어느새 내가 부족한 것들이 끊어지고 또 보완되고 하는 모습들을 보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시고 원하냐면 강점을 보시고 그 강점으로 내가 일하는 것, 내 은사를 가지고 내 달란트를 가지고 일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서로 그리스도의 눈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서로 바라봐야 돼요. 그들의 강점이 무엇인가? 나의 강점을 보시는 하나님처럼 나도 나도 상대방의 강점을 보면서 그들이 잘할 수 있는 것들을 북돋아주고 힘을 주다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 강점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가는 것이지, 하, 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는 것들 주면 다 죄인입니다. 여러분 주변 사람들 한번 돌아보십시오. 다 부족한 것들이 눈에 이상하게 먼저 보이죠. 그러면 다 죄인이고 다 부족한 사람이고 쟤는 저건 잘하는 저건 못해 하면서 끝나죠. 그래서 말을 할 때도 여러분 잘못하는 것들 먼저 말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잘하는 거 먼저 말하다가 나중에 잘못하는 거 말을 해보면 괜히 기분이 나빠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끝날 때는 좋은 것으로 끝내줘야 돼요. 그리고 강점으로 일할 수 있도록 또 장점으로 은사로 일할 수 있도록 우리가 북돋아 줘야 됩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도 그래야 됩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도 나는 이거 못해 저거 못해 하다 보면은 아무것도 못하죠. 그래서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복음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에 이르게 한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가장 큰 강점은 하나밖에 없어요. 은혜로 주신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 두 개 세워가는 것뿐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믿음을 붙잡지 않고 다른 것을 붙잡아 버리면은 이제는 성장할 가능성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으로는 우리가 뭘 깨닫습니까? 우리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죄인으로 왜 깨닫게 됩니까? 은혜 외에는 없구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그 방법 중에 하나. 그래서 율법은 초등교사라고 합니다. 초등교사. 초등교사처럼 이 부분들이 아 나는 죄인이고 나는 할 수 없어. 그러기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면서 그 믿음으로 달려가게 되다 보면은 어떻게 다 보면 어느새 하나님께서 가시가 될 만한 것을 끊어지게 만들고 올무를 올무에서 벗어나게 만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녀에게도 다음 세대에게도 주변 사람에게도 우리가 동일한 잣대를 가지며 주님이 나를 보듯이 나도 주님 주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힘을 주고 또 서로에게 <coughs> 격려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분명하게 말할 것은 죄에 대한 것은 끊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끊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다 보면 예수님께서 끊어주시는 거지 내가 모든 것들을 해결하는 것들은 아닙니다. 하지 말아야지에 여러분 이 내 마음이 뺏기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힘과 능력에 힘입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이 장소를 갖다가 이제 보김이다 라고 하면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고요. 회개의 장소가 지속적으로 회개의 장소가 되면서 미스바 회개의 성회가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마지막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이제 울부짖는 자리로서 돼 있는 모습을 보면은 우리가 참으로 회개하고 애통하는 그런 자리, 그런 자리가 우리 이스라엘이 미스바의 성회로 새롭게 되었고 또 어, 마지막 예루살렘이 멸망하면서 미스바를 통하여 또 새롭게 되었고 이 미스바는 또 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경계가 된 지역이기도 합니다. 정말 우리가 회개함이 우리의 경계가 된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회개함이 전기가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임하시면요, 맨 처음 일어나는 것이 회개하는 겁니다. 눈물을 잃어버리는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이 되게 돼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 맨 처음에 눈물을 회복시켜 주세요. 여러분들 가운데 혹시 눈물이 메마른 사람들이 있다면 내 마음이 메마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도 수시로 가끔가다 어느 정도 지나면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는데 눈물이 없어졌어요. 이거는 뭔가 하나님과의 단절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주기 위해서는 눈물을 주시고 또 그를 통하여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삶의 전기가 된다는 것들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보면 사무엘의 이 미스바의 부르짖음을 통하여 이스라엘이 또한 이 미스바의 마지막 수도에서 예레미야와 함께 모여 기도하는 그런 이 전기를 통하여서 하나의 시대가 바뀌었듯이 오늘도 우리가 회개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삶을 바꿔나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육 절부터 십 절에 보면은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칠 절부터 보는 말씀 잘 보면 이 칠 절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나오는 말씀하고 똑같은 말씀을 여기다 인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칠 절부터 한번 볼까요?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에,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자, 여기까지는 잘 됐어요. 그런데 그 다음 어땠다는 것입니까?
십 절에 보니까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자, 칠 절에서 십 절의 이 상황 가운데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신앙의 단절이 일어났어요. 신앙의 단절이 일어났어요. 그 신앙의 단절에 그 가장 선이 되었던 게 뭐냐? 선이 되었던 게 팔 절 구 절에 보니까 뭐가 있어요? 여호수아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죽었다. 그리고 무리가 그 기업 경내에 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장 북쪽 딤낫헤레스에 장사했다. 그 죽고서 장사하고 난 다음에 시대가 확 바뀌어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의 장점, 뭐 단점이 있다면 여호수아는 끝까지 무엇을 하려고 했습니까? 신앙을 전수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사람들을 모아놓고 거기에서 함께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 섬기자. 그리고 그가 죽기 직전에 또 이십사 장에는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는 사람들을 세겜에 모아놓고 사람들에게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오늘날 너희들이 택할 자를 섬기, 이, 이 선택하라, 택하라라고 하자 사람들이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말을 했는데 십 절에 보니까 그 다음 세대들이 여호와를 알지도 못하고 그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분명히 보이는 유산은 전수가 됐는데요, 보이지 않는 유산이 전수가 되지 않았습니다. 일본이나 이 독일 같은 경우는요, 어떻게 보면 전쟁으로 초토화가 돼버렸어요. 특별히 독일 같은 데는 더 이상 못 일어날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지금도 세계 기술 강국으로 이 이 차 세계대전의 전범 국가들이 계속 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갖고 있는 무형 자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식인들, 그들이 갖고 있었던 기술과 과학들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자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산보다, 이 지식적인 자산, 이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더 중요한 게 바로 우리들의 영적인 체험과 기, 이 기억입니다. 어제 뭐 노래 프로그램 하나 봤더니 누가 평가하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노래를 부를 때 기술로 부르지 말고 기억으로 불러라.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아니, 뭔 말인가 했더니 이 성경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이승철 씨라고 그분이 얘기했는데 그분이 기독교인인데 어, 아주 좋은 말을 했더라고요. 우리가 기술로 해야 될 게 있는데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게 기억이거든요.
우리가 받아왔던 체험, 신앙, 이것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돼 있어요. 자녀 교육은 이게 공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사실. 대부분이 다 기억으로 됩니다. 나도 모를 때 우리 부모님이 해야 했던 기억이 나와갖고 나도 모르게 자녀들에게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저도 나중에 보니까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신앙의 체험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뒷모습을 보고 배운다라고 하는 게 정말 정답인 것 같아요. 부부가 어떻게 행하는 것을 보면서 자녀들도 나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부분들을 알게 되고, 그리고 부모님이 신앙생활하는 걸 보고 그의 자녀들의 신앙생활도 거의 결정이 됩니다. 그게 가르친다고 되는 것들 뭐 일부는 있겠죠. 그렇지만 대부분은 보면서 그것을 보고 배우는 사람이 있고 반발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참 사람이 이상하죠. 어떤 알코올 중독자 어, 걸린 그 가정에서 아들이 두 명 있었어요. 근데 한 명의 아들은 절대로 난 술을 안 마신다. 우리 아버지의 그 알코올 중독을 보면서 나는 절대로 술을 안 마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두, 두 번째 아들은 알코올 중독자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한번 인터뷰를 해봤어요. 당신은 왜 그 술을 안 마십니까? 그랬더니 내가 어떻게 술을 마실 수 있겠습니까? 부모를 봤는데 저렇게 인생을 망치는 걸 봤는데 내가 어떻게 술을 마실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둘째 아들한테 물어봤어요. 왜 당신은 술을 마십니까? 라고 했더니 내가 어떻게 술을 마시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술을 안 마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똑같은 것을 보았는데도 반대로 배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선함으로 바라보았던 그 모습들 가운데 그 사람들에게 신앙의 전수를 하는 사람들은 바른 전수가 정말 이 시대에 필요한 시대, 시대라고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우리가 가르쳐도 삐뚤어 나가는 사람은 분명히 있어요. 보면은 히스기야 아들 므낫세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있죠. 그렇지만 정말 앞에서 모범적으로 보며 하나님을 바라봤던 이 유목민의 정신을 가졌던 아브라함이라든지 이삭이라든지 야곱이라든지 그 뒤에 레갑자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요, 부를 물려주지 않았어요. 물론 부는 물려줬지만 이것은 정말 이 없어지고 이 그 유동적인 부였고 그들에게 정말 최고의 것들을 신앙의 자산들을 물려줌으로 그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명문가를 이룰 수 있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사는 날 동안 제일 위험한 것은 이 물질을 물려주는 것들입니다. 물질을 물려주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이 영적인 것들에 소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계속 우리나라에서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부의 대물림입니다. 근데 부의 대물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봤더니 지식의 대물림으로 이루어져 버려요. 부가, 부를 가진 사람들이 아주 최고의 교사를, 교사들을 이, 사용하고 또 이 기술을 사용해 갖고 이 자녀들을 아주 최고의 엘리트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그들이 더 좋은 대학교 또 좋은 코스를 밟으면서 그 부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이 지식의 대물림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부의 대물림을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것 때문에 큰 문제다. 결국은 대물림이 되는데 이런 지식의 대물림과 이 부의 대물림이 나니까 계속 이게 빈부격차가 줄어들지 않고 이게 빈익빈 부익부에 대한 부분들이 일어나는 것들이 아닌가. 여러분, 세상은 이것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하고 요번에 대통령 선거하면서도 이런 부분들을 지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심지어 이 땅에 대한 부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십 퍼센트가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뭐 주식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주식도 한 십 퍼센트가 칠십 퍼센트 이상을 다 차지하고 있으니 이건 불공평하게 이루어지는 건 뻔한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얘기, 이 던지는 모습은 세상도 불공평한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의 문제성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과연 이 영적인 대물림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가? 지식의 대물림과 부의 대물림을 어떻게든지 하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영적인 이 은혜의 대물림, 이 체험의 대물림, 여기 여호와의 이 지식에 대한 대, 대물림을 우리가 정말로 하고 있는가에 대한 문제성을 우리가 알, 알아야 됩니다. 지금 그리스도인들 중에 믿는 가족들 가운데 자녀들이 믿지 않는 자녀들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고 그것이 그냥 당연한 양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모습들을 바라볼 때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뭔가 대물림을 하려고 하지 말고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 이것을 대물림하려고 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가정의 화목한 이 모습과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들의 모습, 우리의 모습과 기도하는 모습, 말씀을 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 그걸 갖고 씨름하는 모습, 이런 모습들과 함께 우리 자녀들에게 교육을 하면서 나아가는 일들. 우리 교회 주일학교 교육하는 것들을 보면 참 보기 좋아요. 말씀을 외우려고 하고 또 교회 안에서 어떻게든지 살아가려고 하는 이 모습들을 보면은 이들의 이 신앙들이요, 중고등부, 청년부까지 계속 이어져 가고 이게 잠시 잠깐입니다.
그런 것들이 계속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청소년기에 외웠던 성경 말씀들이 지금도 제 인생에 큰 좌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보았던 말씀들이 지금도 제 근간을 이루고 있어요. 저도 우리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그것들을 하려고 하지만 제 자녀들이 참 안 따라, 안 따라왔고 이리 걸르고 저리 걸르고 하면서 말씀으로 어떻게든지 하려고 하지만 아직도 부족한 것들이 한이 없어요. 여러분, 부모들이 어느 때 화가 납니까? 저도 가끔 화날 때가 뭐냐면 부모만 못할 때. 아니, 나는 어려울 때 이 수준까지 이르렀는데 그, 그 수준이 뭐예요? 세상적인 수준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느 때 분을 안 냅니까? 우리의 신앙의 수준에 이르지 못할 때 분을 내지 않았습니다. 정말 분을 내야 될 것들은 내 신앙의 수준에 이르지 못하는 우리 자녀들, 이것에 대해서 내가 분노하고 어찌할까 하면서 한탄을 해야 되는데, 어렸을 때 저는 성경 노트하고 성경 말씀 보고 어떻게든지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씨름했고, 그걸 제가 일기장에 적어놓은 것들을 보면은 야, 뭐 이런 시대에 이렇게 고민하고 했나, 그런 일기들을 보면서 정말 치열하게 세상과 싸우려고 했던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우리 자녀들 보면 너무 쉽게 세상에 흡수되어 있는 모습들을 바라볼 때 정말 안타까운데, 그래서 저조차도 그것에 대한 위기감을 많이 못 느껴요. 여러분, 잠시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대가 끊어지는 것들은 잠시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죽고 나면은 뭐 이제 부모님 참견도 안 하는데 이제 내 마음대로 해야지 라고 하는 신앙의 그들의 체험이 없고 그들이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결국은 이 다음 세대를 끊어지게 만드는 책임이 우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아니하고 어떻게든지 다음 세대 가운데 이 신앙을 전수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